두 함수 fx와 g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우리는 이러한 합성함수의 값을 구해볼 건데요. 자, 우선은 식을 조금씩 정리해 가야겠죠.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묶여있는 역함수 얘를 풀어줄게요. 얘를 풀게 되면 뒤부터 나와야 되죠. 요렇게 풀어줄 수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로 g의 역함수 원래 앞에 있던 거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역함수 여기 묶여있는 거 풀어주면 역함수의 역함수니까 그대로 g가 돼서 나갈 거고요. 그리고 f의 역함수가 되고 남아있는 g함수 적어주고 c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정리가 되는 게 g의 역함수의 g 이렇게 합성하게 되면 얘는 뭐가 돼요? 항등함수가 되면서 없어지게 되죠. 자, 그럼 남는 거는 f의 역함수 그리고 g함수 합성할 거고 x가 c일 때의 값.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f의 역함수의 x 자리에 g의 c의 값을 집어넣을 거니까 우리는 제일 먼저 요거를 구해야겠네요. g, c의 값. 자, 그럼 gx 그래프를 자, 잘 따라가셔야 돼요. gx는 위쪽에 이렇게 생긴 그래프예요. 이렇게. 아이고, 잘 안 그려지네. 요렇게 생긴 그래프예요. 그럼 한번 해보자. C가 지금 어디 있어요? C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쭉 따라 올라가. 이게 gx죠. 그때의 y 값이 필요해. 근데 안 써 있어요. 이때 이용하라고 준 게 뭐냐면 y는 x예요. 얘를 따라서 먼저 좌표를 표시해 볼게요. 자, 얘는 x는 y라는 것 자체가 x좌표, y좌표가 같은 거죠. 그 얘기는 a, a 이렇게 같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c, c 같을 거고, 여기가 c가 될 거고, 또 d, d 따라오면 얘는 d가 되고요. 그 다음 얘는 어디야? 이렇게 쭉 내려오면 h랑 같네? H 써줘. 그럼 방금 내가 구한 거 c일 때 어떤 값을 가져요? d의 값을 갖죠. 그럼 아, gc는 d구나. 그 얘기는 f의 역함수에 d의 값이 필요합니다. 자, 근데 여기는 fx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얘도 나와 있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면 f의 역함수에 d를 집어넣었더니 k가 나왔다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 얘기는 f함수 입장에서는 x, y 자리 바꿔주면 되니까 k를 집어넣으면 d가 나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. 자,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? 이쪽에서 d가 나오는 걸 봐야 돼요. 자, d 어디 있어요? 방금 우리 여기서 이렇게 봤어요. d가 여기 있어. Y가 d일 때. 그때 fx를 따라갈 거예요. 자, 빨간 색깔 따라오시면 되는데요. Fx는 어딨냐면 이렇게 쭉 와서 여기에요. 그러니까 g함수 말고 fx 이렇게 생긴 거. 그때 x값은 누구예요? 이렇게 쭉 따라 내려오면 2가 되죠.
그쵸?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k가 2가 나왔고 아까 내가 구하고 싶은 게 k였으니까 요 값도 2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f 역함수의 d의 값은 2구나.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